2014년에 FHIR라는 표준이 HL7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이게 지금 대세입니다. 이거로 통일이 되고 미국 정부도 이제 강력하게 이 표준을 지원하고 있고요. 한마디로 이거는 의료 데이터를 위한 영어다. 각 나라마다 언어가 있고 문화가 다르고, 그런데 이제 영어라는 걸 통해서 소통을 하잖아요. 따지고 보면 이 영어가 우리나라 말을 모두 표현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중요한 것들, 큰 맥락에서 의미가 있는 것들은 영어로 저희가 표현하면서 어떤 의사소통을 하듯이 FHIR도 그러한 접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나라별로 병원별로 다양한 이제 데이터들이 있는데 데이터를 교환할 때는 이 표준을 따르자, 그러한 접근이 되겠고요. 진료 데이터, lifelog 데이터 이런 것들에 대한 표준은 잘 마련이 되어 있고 유전체 데이터까지 범위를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최신 웹 기술을 사용하고요. 요즘 시대랑 잘 맞죠. SNOMED라든지 LOINC라든지 이런 표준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이렇게 포용해서 연동도 마련하는 표준이 되겠습니다. 페이지에 가시면 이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 FHIR는 의료 데이터를 resource라는 거로 분류를 하는데요. 가장자리에 보이는 게 그 resource들입니다. Patient resource도 있고 observation resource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크게 6개 정도의 모듈로 나누고 각각의 모듈 안에 이제 여러 resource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행정에 관련된 모듈 안에 이제 patient, 환자 resource가 있는 거고요. 환자 resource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identifier도 있고 이름, gender, birth date. 여러분이 그 보너스 과제로 하시는 게 이 birth date, 생년월일을 확인하는 거잖아요. 환자에 대해서 어떤 데이터가 어떤 표준화된 형식으로 사용될 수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